께서 상담했던 내방자의 사례인데요. 어, 상담 끝나고서 이런 상담을 이런 식으로 하셨다. 그래서 어, 대화를 나누는 그런 가운데 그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왜 이런일이 발생했을까라고 하는 원인을 찾고 이 문제들을 언제쯤 해결될 것인가, 그리고 예, 깨끗하게 정리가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어, 이야기들을 어, 나눈 것을 사례로 오늘 어, 여러분들과 같이 재미있는 즐거운 시간을 좀 갖도록 할 텐데요. 사주가요, 예, 갑오입니다. 그 다음에 무진이고요. 자, 을사입니다. 예, 을사. 예, 그 다음에 예, 무인이죠. 자, 요런 사주입니다. 어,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시죠? 예. 그 상담하신 그 이유는 바로 이런 거예요. 한 십오 년 전에 본인이나 남편분과 남편의 친구분이 두 사람이죠. 둘이 술을 먹었는데 술을 먹고서 아마 아주 안 좋은 그런 실수를 해가지고 엄청 이분께서 화가 막 치밀어 오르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분께서 남편의 친구분을 찾아가 가지고서 아마 있는 소리 없는 소리를 막 다 했겠죠. 그런데 그걸로 그냥 끝났으면 되는데 이 친구분이 그날 이후로 지금까지 부적을 쓰고 주문을 외우면서 본인을 향해서 뭐를 한다 이거예요? 저주를 한다 이거예요. 빨리 죽게 해달라고 <laughs> 저주를 한다는 거예요. 하루를 빠뜨리지 않고. 그래서 너무너무 겁이 나가지고 자, 이게 내 사주 속에서 왜 이, 이, 이런일이 발생을 했는지, 그리고 이게 도대체 언제쯤 저런 짓을 예, 끝낼지, 자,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이제 원인과 그리고 이제 그 일들의 그 종결이 언제 될지, 이런 문제를 가지고서 상담을 신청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사주 상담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주 참 어, 만 가지가 다 상담거리입니다. 얼마나 답답했으면 어, 밤에 잠도 못 자고요. 예, 이런 문제를 가지고서 상담을 신청했겠습니까? 그래서 어, 상담하신 선생님이 아주 굉장히 훌륭하신 분인데 명성이 높으신 분이세요. 예. 아, 상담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인데 저에게 전화가 와가지고 이런 내용을 가지고 같이 이렇게 대화를 나눈 것을 여러분들과 이제 좀 공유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예. 우선적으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분이 <clears throat> 요게 뭡니까? 요게 상관입니다. 이렇게 목화 상관을 짜고 있어요. 이런 분들은요, 항상 인생을 살면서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표현 방식, 이런 것들을 좀, 예, 잘 갈고 닦으셔야 될 그러한 분들이시다. 이런 말씀을 좀 먼저 드립니다. 말이 막 나가요. 예. 말이 막 나갑니다. 상관을 일제에 깔면은요, 말이 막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근거는 뭐냐면, 여기 보면은요, 예, 목이죠. 목입니다. 예, 토, 토, 토입니다. 이것도 목이죠. 화입니다. 목화, 토밖에 없어요. 사주에. 우리 사주의 오행이라는 게 어떻습니까? 이분은 지금 목, 화, 토잖아요. 금수가 없어. 이 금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금은 뭡니까? 금은 관이에요. 그리고 수는 뭐예요? 인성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두 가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막 질러대는 거야. 이게 나오면. 예? 감정이 폭발하면 뭘 잡아줘야 되는데 잡아줄 게 없어. 이게 목화라고 하는 것은요, 이 감정이 한번 폭발하면은 그냥 발산을 그냥 해버려요. 뭔가 속에 담고서 그러고서 좀 생각을 해보고, 예, 정제를 시켜가지고 내보내는 게 아니라 이런 말이 있죠. 아, 그 사람 말 되게, 예, 좀 싸가지 없게 한다. 뭐 그런 거 있죠. 예, 그런 타입입니다. 타입이 그런 타입이야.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말씀드렸듯이 이 관과 인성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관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관이라고 하는 거는요, 자제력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 관이라는 걸 경찰서라고 하잖아요. 그죠? 예. 사주에 관이 있다라고 하면 경찰서가 있는 거예요. 근데 관이 없어. 그럼 자제력이 없는 거야. 통제력이 딸리는 거야. 통제력. 통제가 안 돼, 이 사람은. 통제가. 통제가 안 된다고. 통제 불능이야. 그러니까 자제력이 없는 데다가 인성이 없어요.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사리 분별력입니다. 사리 분별력. 사리를 분별하는 능력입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하면 결과가 어떻겠다라고 하는 것이 발동을 해야 되는데, 작동을 해야 되는데 이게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인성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래요? 예. 이거 생각의 힘이라고 그러잖아요. 생각의 힘. 사고의 힘이라고 그래요. 브레이크라고 그래요. 브레이크. 여기서 목화로 이렇게 내려오면은 너 그러지 마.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그렇죠? 너 그러면 안 돼. 응? 그러고서 내가 막 쏟아내려고 해도 브레이크를 딱 잡아줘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 두 가지 기능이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어떻게 보면 즉흥적인 거지. 감정이 폭발하면 그냥 질러버리는 거예요. 이런 구조가 굉장히 안 좋은 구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내 사주에 이런 구조다라고 하면, 그리고 금수가 없다, 목일간에 금수가 없다라고 하면 관성과 인성이 없는 거잖아요. 어른이 없는 거야. 어른이. 인성은 어른이잖아. 관성도 뭐야? 예, 웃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뭐야? 아나무인인 거야 그냥. 응? 한번 승질 나면. 거기다가 이거는 아까 그랬죠. 말이라고. 그러니까 주로 이런 분들이 감정에 휩쓸려서 휘말려서 막 말을 쏟아내 놓으면은 핏대 울리면서 말이죠. 누구도 못 말려. 그냥. 말릴 사람이 없는 거야. 이렇게 상관 까는 사람들은요, 싸움이 벌어집니다. 그러면 말리면 더해. 말리면 막 더 썽이 나가지고서 막 그냥 끝도 없어요. 종일 싸워. 그냥 둬야 돼. 지풀에 지가 죽는다는 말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본인의 사주가 이렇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죠. 본인의 사주가 이런 거예요. 본인의 사주가. 예. 본인의 사주가 이렇다. 그래서 우리가 사주에 이 관성이 있고 인성이 있다는 거 굉장히 참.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관성이 있고 인성이 있다. 우리가 성품을 볼 때 어떻게 봅니까? 예. 아, 사람이 점잖은 사람이다. 그렇게 보잖아요. 응? 예, 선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응? 관성과 인성이 있으면은 아, 저 사람 참 선비구나. 이렇게 우리가 예, 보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게 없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을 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사주를 좀 볼까요? 예. 사주가 갑오의 무진이죠. 을사입니다. 무인이죠. 자, 여자분이시고요. 자, 이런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요, 보세요. 사주 구조를 잘 봐야 됩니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원인이 뭐냐 도대체. 인사형입니다. 요게 일과 시에 이렇게 인사형이 딱 붙어 있으면 이거 상당히 안 좋은 거죠. 예, 좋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저걸 굉장히 좋지 않은 걸로 봐요. 여러 가지 해석을 합니다만은 요거는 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쓰잖아요. 형무소형이야. 내가 도둑놈을 잡든지 아니면 내가 도둑놈이 되든지 어떻든 관재, 구설, 그림이 내 사주 안에 이렇게 담겨 있는 거예요. 관재, 구설, 그림이 내 사주 안에 이렇게 담겨 있어. 그런데 보세요. 내가 말 한번 잘못하면, 이게 말이잖아요. 잘못하면 인사형이 걸리는 거야. 내 말과 내 행동 때문에 항상 뭐가 걸려? 인사형이 걸리는 거야. 관재구설권이 붙게끔 돼 있어. 그러니까 그림 자체가 아예 이렇게 짜고 들어와 있어요. 예? 이걸 이렇게 짜고 들어와 있는 거야.
이런 그림이 이렇게 원판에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행동거지 똑바로 하고 살아라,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근데 결론은 내가 이 지금 인사형에 걸리는 사, 사, 사물이 누구냐, 사람이 누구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 여기서 보면은 이게 뭡니까? 비겁이죠. 내가 말을 하면 그 말이 비겁, 다른 사람이잖아. 다른 사람과 뭐를 해? 형을 하는 거야. 형이라고 하는 것은요, 순리적인 게 아니잖아. 꼬여가지고 들어간다고. 나는 말을 해. 그러면 상대는 꼬여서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오해가 생기는 거야. 그리고 거기에서 문제가 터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내 사주 속에서 이런 구성이 되어 있는 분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응? 그래, 이 다른 사람이 어떤 존재냐 이거야, 이게. 응? 이 비겁이 근데 어떤 사람이냐 말이야. 응? 이 비겁이 누굽니까? 지금 보면은 이게 호랑이를 건드린 거야. 호랑이야. 응? 저게 다른 것도 아니고요. 예? 맹수 중에 가장 강한 호랑이를 지금 상대하는 거예요. 호랑이야. 범이야, 범. 이거 가만히 있잖아. 가만히 있는데, 자, 보세요. 이 호랑이가 어떤 호랑이인가? 예? 여러분. 이게 뭐야? 무토는 뭐죠? 산이잖아. 이 산 속에 호랑이가 살고 있어요, 이렇게. 깊은 산 속에 사는 호랑이야. 이 호랑이를 누가 건드린 거야? 토끼가 건드린 거예요, 토끼가. 응? 나는 뭐예요? 토끼야. 응? 왜? 이걸 지지로 내리면 토끼잖아. 그렇죠? 이게 토끼가 건드린 게 누구야? 호랑이를 건드린 거야, 호랑이를. 그럼 이 사람 어디 가서 말 함부로 하면 되겠어요? 이 사람이 어딜 가서 말을 함부로 해가지고서 인사형이 붙는 대상자들, 비겁들은 죄다 뭐예요? 호랑이들을 건드리는 거야. 이 토끼가 호랑이 이빨에 물리는 거예요. 그게 인사형의 그림이야. 저 사람이 사주 속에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런 거지. 호랑이 그냥 두면 돼. 내가 뭐만 안 하면 됩니까? 예. 요것만 조심하면 되는 거야. 요것만 안 하면 돼. 자, 뭘 닦고 살아? 입 닦고 살면 돼. 입 꽉 깨물고 살면 돼. 그런데요, 그게 이렇게 입구자 아닙니까? 입을 딱 다물고 살면 되는데 이게 항상 어떻게? 예, 꼬리 치는 거예요. 음? 가만히 있지를 못해. 항상 저렇게 꼬리를 치는 겁니다. 입에 뭐가 달렸냐? 낚싯바늘이 딱 걸려 있는 거야. 응? 그래서 뱀사자가 되는 겁니다. 뱀이 어떻게 됐어요? 간교하다고 그러잖아요. 뱀의 혀같이. 그래서 이 조심하면 되는데 이 잠자는 호랑이의 코털을 건드렸어. 그러니까 십오 년 전에 발생한 그런 일을 가지고서 이 호랑이 가만히 있겠어요? 응? 난리를 치는 거야, 호랑이가. 십오 년간 하루를 거르지 않고 부적을 쓰고 주문을 외우면서 저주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예? 대단한 임자 만난 거지, 임자 만난 거야. 근데 그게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대단한 게 아니라 내 사주 속에서 내가 실수하면 만나는 사람들은 다 어떤 사람들이야? 호랑이 같이 대단한 사람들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을 만나는 거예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무서워 죽겠다는 거야. 예? 아니, 토끼가 뭐가 많아? 겁이 많잖아. 그러니까 선생님을 찾아와서 도대체 왜 이런일이 발생했는지를 알려달라고 하는 겁니다. 자, 원인을 한번 추적해 보자고요. 도대체 이런 일들이 왜 발생을 했는가? 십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우리가 <clears throat> 대운을 한번 좀 뒤져봐야 되겠죠. 대운에서 어떤 일들이 발생을 했길래 저런가. 사주가 갑오죠. 무진입니다. 을사죠. 무인이에요. 호랑이가 여기 살고 있었죠. 봅니다. 그럼 대운이 어떤 대운이냐? 십오 년 전 대운을 보면은 대운이 임술대운이에요. 자, 요게 대운입니다.
자, 임술대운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여러분들. 임술대운에 어떤 일이 벌어지길래 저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임술대운을 보면은요, 요게 뭡니까? 재잖아요. 이놈이 딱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예. 이 놈을 때립니다. 충이 벌어집니다. 요게 뭐예요? 재야. 재성 간의 충돌이 벌어지는 거예요. 요게 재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라고 하는 겁니다. 재라고 하는 것은요, 결과예요, 결과. 무슨 결과입니까? 예. 내가 목생화하죠. 요게 식상입니다. 상관이죠. 내가 목생화를 한 결과입니다. 목생화를 하죠. 그러면 화생토로 가죠. 그래서 뭐 한 결과야? 내가 요렇게 말과 행동을 했던 이 결과가 곧 뭐야? 재라는 거야. 근데 이 결과끼리 어떻게 돼? 임술대운에 결과끼리 어떻게 돼? 충돌이 벌어져. 자, 근데 이게 토충이지 않습니까? 토충이잖아. 토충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요거는요, 예, 지진 났다 그러는 거예요. 지진이 난 거예요. 지진이 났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토충은 또 뭐예요? 요거는 붕충이라고 그래. 가까운 알고 지내던 면식이 있는 사람들 간의 충돌을 붕충이라고 하죠. 이런일이 크게 십 년의 운에서 들어와 있는 거야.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라고. 그런데 이게 지진이 나잖아요. 지진이 나면은 어떻게 되냐면 여진이 발생해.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죠. 일 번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쪽에서 지진이 크게 벌어지면은 그 지진의 그 파급 효과가 옆으로 퍼져나가는 거야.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옆 글자가 또 어떻게 돼? 땅이 무너지니까 움직이는 거야. 이게 동화입니다. 이게 사주 해석이에요. 자, 여기서 진술충을 땅 때리니까 이놈이 움직이면서 어떻게 돼요? 그림이 인사형이잖아. 여기서 어떻게 돼? 인목과 사화가 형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목국토가 들어가는 거야.
인중병화가 있기 때문에 목생화 화생토로 가지만 왜 그러냐면, 왜 극이라고 하냐면은 이 기둥이 무너지니까 무토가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게 뭐야? 재성이잖아. 이 사람의 사주 속에서 지금 뭐가 무너져? 재성들이 다 무너지는 거야. 재라고 하는 것은 내가 행해왔던 모든 일의 결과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내가 행해왔던 모든 일의 결과라고 하는 것은 내가 행한 일에 대해서 보상도 받고 처벌도 받는다는 그런 개념 아닙니까? 여기서 보상을 받게 되면은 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행복한 거야. 평화가 넘치는 거고, 처벌을 받게 되면 어떻게 돼? 내가 평화가 깨지는 겁니다. 그래, 이 재성들이 전부 다 깨졌어. 이 사람 지금 뭐가 깨진 거야? 평화가 깨진 거야. 평화가 깨진 거야. 요렇게 딱 들어오니까 요렇게 딱 깨지는 거야. 그래서 내 말하는 것이 다른 사람과 비겁과 대인관계 속에서 큰 문제가 터져가지고 내 사주 전체에 뭐가 터졌어요? 예, 문제가 다 터져버린 거야. 다 터져버린, 지지가 다 터져버린 거야. 응? 싸그리 다 터지는 거야. 이놈이 터지니까 이놈이 문제가 되잖아. 여기 재가 또 무너지잖아. 다 무너지는 거야. 다 무너져. 산이 무너져, 산이. 이게 사주입니다. 참, 사주라는 게요. 그래서 제가 이걸 쭉 설명을 하고 해석을 해드리면서 이 사주라고 하는 게 참 어찌 보면은 참 무서운 것이구나. 어쩜 그 대운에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는가. 그래서 이런 경우에 저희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은 이 대운에 진술충 들어가 가지고서 인사형 들어가니까 당신 뭐를 조심해야 돼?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거야. 상관기질이 있잖아요. 그죠? 이거 조심 안 하면 이 대운에 호랭이한테 물려 죽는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응? 호랭이한테 물려 죽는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딱 걸린 거잖아. 응?